안녕. 잘 있었어? 옳지? 맛있는 고기 먹자. 추석 잘 지내고. 안녕. 음.
얼마나 이걸 더 해야 되겠다.
막 꼬리 엄청 흔든다. 꼬리 봐봐.
아, 형님 잘 끄면 안 돼.
꼬리가 회전한다, 회전해. 오. 이야. 아이고, 아이고. 짱구야, 짱구, 옳지. 이렇게 맛있는 게 있지, 그지? 어머머머. 짱구, 짱구. 옳지. 막 꼬리가 난리 난다. 음. 되게 맛있을 거야, 그지? 기름이라서. 되게 맛있을 거야. 고기랑 같이 해서. 오. 음, 뒤에, 뒤에 있다, 뒤에. 하나 저, 어, 짱구. 어. <laughs> 목숨 봤니, 동작? 야. <laughs> 너. 됐다, 됐다. 또 또 되게.
정서적으로 보면서 좋다니까.
어. 걔가 다 안겨가지고 딴 데 안 가고.
까미는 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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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할 거야?
까미한테서 할 거야? 어, 저 까미 묶여져 있어?
아니 아니. 못 끼렸지. 까미 안녕.
풀어져 있던데?
까미 안녕.
풀어져 있어, 풀어져 있어.
아니 아니.
아, 풀어져 있어.
누가 쏘는 어떡해.
어.
끝까지만 인사하고.
어머머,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어머.
인사만 해, 인사만 해.
응.
에, 그러지 마.
왜 그래, 왜?
그러지 마. 에, 너 왜 그래?
<laughs>
가지 마, 가지 마. 가, 가, 일로 와. 가, 갈 거야.
짱구야.
왜 그래, 너?
응, 까미한테 왜 그래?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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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어, 왜, 그, 왜 그러죠, 오늘?
미안.
안 찍었어?
아이, 어쩔 수 없다.
음, 너무 하, 촬영이 잘 깔끔하게 된다.
미안, 너 올라와. 갈 거야. 갈 거야. 너 뭐 있어? 올라와. 가자.
<laughs> 음.
거미줄이야.
어, 다 보이시죠?
아, 어떡해. 이게 다 거미줄이야? 어.
다른 데는 안 그런데 여기는 완전
음. 나무가 다 죽었는데? 요, 그치? 죽은 것 같지 않아? 잎도 없잖아.
아, 사진 찍어줘. 나 이거 찍어봐.
어? 어디?
참새 또 날아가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얘 참새를 잡을 수 있어? <laughs>
<laughs> 짱구 참새를 좋겠다. 특이하다. 응. 여기만 딱 그렇네. 아, 가을이니까 개멋진데? 아, 숲 너무 멋진데? 내 숨소리 완전히. <laughs> 아, 멋지다. 아, 아, 평온해. 너무 좋다. 이게 너무 좋다.
저 내려오면서
오, 곰. 야, 정말. 멧돼지 보는 곳이야? 여기? 어, 여기? 헉, 엄청 가파른데?
엄청 세지. 그래, 내가 올라올 때도 얼마나 힘들었다고.
여기서 멧돼지 어디 있었는데?
저 밑에.
와, 진짜?
그래.
야, 경사 장난 아니다.
그 얘가 이제 싸우면서 확 절로 사라졌지.
이야, 멋지다. 한 폭의 그림이다. 개들이 걸어가는 것도 그림이다. 또 올라간다, 올라간다. <laughs> 그러지 마. 가자, 가자. 내려가는 길. 어, 너무 이쁘다. 어, <laughs> 짱구 왜 저래. 가서 저 털 좀 빗겨줘야 되겠다, 여보. 그치? 빗있지? 강아지. <laughs>
저게 그 땀이 나가지고 저거 목줄 있잖아.
어, 음,
그거에 그랬을 수 있어.
음, 간지러워서. 음, 길 멋있지 않아, 이봐.
뭐. 멋지다.